께서 발표해 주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부총리 겸 교육부 장관 이준식입니다. 4페이지부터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교육부는 1월 20일 오전 10시 청와대에서 고용노동부, 보건복지부, 여성가족부와 함께 일자리 늘리겠습니다. 국민행복 더하겠습니다. 라는 주제로 2016년 국민행복 분야 업무 계획을 보고합니다. 박근혜 정부는 지난 3년간 청년 일자리 창출을 위해 교육개혁과 노동개혁을 매진해 왔습니다. 대학 구조개혁을 추진하여 양적, 질적 미스매치를 해소하고 산학일체형 도제학교를 60개교로 지정하였으며 자유학기제를 전체 중학교의 80%로 확대하였습니다. 또한 대학생들의 학비 부담을 낮추기 위한 소득 연계형 반값 등록금을 완성했습니다. 모든 공공기관에 임금 피크제를 도입하였고 청년 고용률 상승과 스펙을 초월한 채용 확산이라는 성과도 거두었습니다. 또한 맞춤형 복지의 틀을 구축하고 일가정 양립을 위해서도 최선을 다했습니다. 기초생활보장제도를 맞춤형으로 개편하고 4대 중증질환 보장을 높이는 동시에 기초연금 수급자의 수도 확대하였습니다. 그리고 여성 고용률을 높이고 시간 선택제 일자리 확대를 통한 일가정 양립에 대해서도 최선을 다하였습니다. 2016년에는 이러한 성과가 더욱 확산되고 국민들이 체감할 수 있는 변화를 꼭 만들어내도록 하겠습니다. 노동개혁을 완수하여 37만 개 이상의 일자리를 창출하고 사회 맞춤형 학과 참여 학생 수를 2017년까지 3배 이상 늘려서 청년들의 취업을 돕겠습니다. 모든 읍면동을 복지허브로 구축하고 가족 친화 인증기업을 2,000개로 늘려나가겠습니다. 이러한 변화를 가져올 수 있도록 정부 3.0에 기반한 부처 간 협업을 통해 일자리는 늘리고 국민 행복은 더 하겠습니다.
중점 추진 과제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사회 맞춤형 인력 양성 및 일학습 병행을 강화하겠습니다. 둘째, 노동시장을 개혁하고 청년 일자리를 창출하겠습니다. 셋째, 맞춤형 복지의 체감도를 제고하겠습니다. 넷째, 일가정 양립 문화를 확산하겠습니다. 이러한 중점 추진 과제를 실천하기 위한 주요 계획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사회 맞춤형 인력 양성 및 일학습 병행에 대해 발표드리고 나머지 과제는 각 부처 차관님들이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6페이지입니다. 첫째, 사회수요 맞춤형 대학 교육을 강화하겠습니다. 대학이 스스로 변화하고 혁신할 수 있도록 대학 구조개혁법을 조속히 제정하여 차질 없이 구조개혁을 추진하겠습니다. 그리고 공학 등 인력 부족 분야로 4년간 2만 명의 정원을 조정하여 미스매치를 해소하겠습니다. 사회 맞춤형 학과를 늘려 대학생들의 취업난을 해소하겠습니다. 기업의 사회 맞춤형 학과 설치 부담을 완화하는 등 그간의 규제개혁 성과를 바탕으로 앞으로 학생 선발과 교육과정 개발에 대한 기업의 참여를 확대하고 K-MOOC 등을 활용하여 2017년까지 사회 맞춤형 학과 학생 규모를 15,000명 수준으로 확대하겠습니다. 대학생들이 실제로 필요로 하는 창업, 취업 교육을 제공하겠습니다. 창업, 취업 교육 우수 모델을 확산하고 300개 창업 유망팀을 육성해서 대학생 창업을 활성화하겠습니다. 아울러 저학년 및 인문계 학생의 취업 역량을 강화하고 지역의 기업 채용 설명회를 개최하겠습니다. 둘째, 일학습 병행제와 선취업 후진학을 확산하겠습니다. NCS에 기반한 직업교육과 채용문화 확산에 힘쓰겠습니다. 현장의 우수 사례를 바탕으로 올해 모든 마이스터고와 특성화고에 적용되는 NCS 기반 교육과정이 잘 정착되도록 지원과 점검에 만전을 기하겠습니다. 이와 함께 NCS 학습 모듈 개발을 완료하고 국가 역량 체계 시안을 마련하겠습니다.
일학습 병행에 기반한 직업교육을 확대하겠습니다. 산학 일체형 도제학교를 2017년까지 203개교, 참여 기업을 2,500개로 늘리고 IT와 서비스 계열로 지원 분야를 넓히겠습니다. 또한 학생들이 적절한 대우를 받고 기업은 부담을 완화할 수 있도록 관련 제도를 정비하겠습니다. 고졸 취업을 활성화하고 그에 따른 후진학 기회도 확대하겠습니다. 현재 고졸 기능 인력이 매우 부족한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우리나라의 중등 직업교육 비중은 OECD 평균인 47%에 훨씬 못 미치는 19% 수준에 불과합니다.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학령 인구 감소에도 불구하고 현행 특성화고 지금 33만 명입니다. 유지해서 직업교육 고교 학생 비율을 2020년, 22년까지 30% 수준을 높이고 특성화고 마이스터고 학생들의 취업도 적극 지원하여 취업률을 2017년 50%까지 높이겠습니다. 또한 고졸 취업자들이 원하는 시간에 학업을 계속할 수 있도록 평생교육 단과대학을 신설하고 후진학자를 위한 전담학과를 확대하는 한편 시간, 공간, 경제적 부담 없이 공부할 수 있도록 규제를 완화하겠습니다. 셋째, 창의인재 육성을 위한 꿈끼 교육을 강화하겠습니다. 자유학기제를 모든 중학교에 시행하는 해인 만큼 꼭 성공적으로 정착시키겠습니다. 1학기 시작 전에 현장 실태조사를 완료하고 개선이 필요한 사항을 보완하겠습니다. 연구학교 운영을 통해 자유학기제 성과를 다른 학기로 확산해 나가겠습니다. 또한 진로체험버스와 원격 영상 진로 멘토링을 모든 농어촌 중학교 1228개 교로 확대하고 자유학기제 관련 정보 포탈을 하나로 통합하여 다양한 진로체험 자원을 한눈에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학생의 전인적 성장을 지원하는 행복교육을 확산시키겠습니다.
창의 융합형 교육과정을 현장에 정착시키고 인성교육 5개년 계획을 수립하여 추진하겠습니다. 아울러 1학생 1스포츠 활동을 통해 학교 스포츠 클럽을 활성화하고 누구나 예술 교육의 기회를 가질 수 있도록 연극, 뮤지컬 등 예술 교육도 강화하겠습니다. 지방 교육 재정의 씀씀이를 국민에게 상세히 알려 책무성을 높이도록 하겠습니다. 정부 3.0 차원에서 지방교육 재정 알림이를 통한 국민 감시 기능을 강화하고 누리과정 예산을 조기에 편성토록 하여 학부모의 불안을 해소시키겠습니다. 이상으로 합동보고의 사회 맞춤형 인력 양성 및 일학습 병행 부분의 주요 계획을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다음은.